예, 안녕하십니까. 한울농원의 천상배입니다. 예, 오늘은 1년 가꾼 엄나무 묘목을 캐는 날입니다. 이제 뭐 서리가 와가지고 잎이 뭐 떨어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올해 봄에 뿌리를 이따가 이 삽목해 가지고 이따 심어서 1년 가까서 이제 오늘 캐는 겁니다. 이렇게 가시 없는 엄나무인데 잎이 뭐 많이 떨어진 것도 있고 좀 안 떨어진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가시가 없으니까 마음대로 다닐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만약에 가시 있다 그러면 취급하기가 무척 어려울 겁니다. 여기에 농사가 항상 잘 되지는 않습니다. 잘 되는 경우, 잘 될 때도 있고 잘 안 될 때도 있는데, 올해 삽목을 하는 것 같은 경우는 살아있는 생명체인데 뿌리를 삽목하는 거니까 조건이 조금 나쁘면 잘 안 되는 겁니다. 여기 이제 내년 봄에 만약에 이게 이제 정상적으로 밭에 심겨진 수확을 할 나무라 그러면 내년 봄에 수확은 어디서 하는가 하면, 요 나무에는 지금 현재 요 나무 제가 손잡은 나무는 순이 키는 뭐 한 1m 또 좀 넘습니다만은 한 가지가 한 가지밖에 없으니까 제대로 된 정품은 요게 제 손짚은데 앞으로 자랄 곳에 한 개밖에 수확을 못 하는 겁니다. 예, 어떤 것은 두 개 있는 것도 있고 어떤 것은 세 개 있는데, 이래 가지고 나무 한 나무에서 뭐 너무 소량을 수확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지를 많이 만들기 위해서는 가지를 잘라주게 되면 가지가 두 개씩, 두 가지씩 세 가지씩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두 가지 세 가지 만들어진 거를 다시 한 번 더 잘라주게 되면 그 두 배씩 늘어날 수 있고 두 배씩 세 배씩 늘어날 수 있는데, 뭐 2의 배수로 간다 하더라도 한 가지에서 두 개 만들고 두 가지에서 네 개 만들고 네 가지 여덟 개 만들고 이렇게 8개 정도 만들면 그 다음부터는 많이 늘어납니다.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이게 복리의 마법이라 하는 겁니다. 복리의 마법. 이것도 뭐 돈이 금융기관에 돈을 맡기게 되면, 아니면 주식을 잘하게 되면 뭐 <clears throat> 잘 늘리기만 하면 복리로 늘어나는 것처럼, 가지 하나일 때 두 개일 때는 얼마 안 되지만은 두 개, 네 개, 여덟 개, 그 다음에 8개만 되면 대부분 16개 되는 겁니다. 다음에는 32개 되는 기고, 그래서 한 해만 더 있으면 2배속 붙으면 64개 되는데, 만약에 40개, 30개, 40개, 50개 수확을 하는데 수확하는 위치가 너무 높으면 안 되기 때문에 밑에서부터 가지를 잘라가는 겁니다.
예, 다시 키 큰 거, 요 땅바닥에서부터 이 자란 것을, 이것을 키가 상당히 큰데 이것을 내년 봄에 자를 적에는 눈을 심을 적에, 애초에 심을 적에 눈을 두세 개 남겨놓고 잘라주게 되면 내년에 가지가 두 개씩 세 개씩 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에 지금 이제 잎이 안 떨어진 것도 있는데 이 나무가 옷에 어디 보면 이거는 개량종이라서 어떻고 저떻고 막 떠들어 쌌는데 <laughs> 엄나무 다 똑같은 엄나무입니다. 그 엄나무는 이 가시 없는 엄나무는 생긴 모양이 아주 특별하게 달라가지고 가시 있는 거는 완전히 우리가 아는 거고 가시 없는 것은 완전히 틀린 게 아니고 가시 있는 거나 가시 없는 거나 다 똑같은 잎의 모양이라든지 새로운 순을 수확하는 거라든지 이런 것이 하나도 틀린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단지 틀린 것은 가시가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대신에 다시 가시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생산을 하고 못하고의 차이는 엄청나게 차이 나는 겁니다. 오늘 저들 포크레인 가지고 요 나무를 캤는데 이제는 이제 잎도 이제는 이제 슬슬 이렇게 잘 떨어집니다. 이제 저절로 이제 떨어집니다. 이제는. 포크레인 가지고 이렇게 포크레인에 저 나무 캐는 저 바가지 저거를 밀어 가지고, 이것은 뿌리를 또 내년 봄에 수확하기 위해서는 또 뿌리를 또 써야 되기 때문에 저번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은 가시 있는가 없는가 차이가 없습니다. 하나도. 오히려 훨씬 가시가 없음으로 해서 쉽게 가시가 있고 없고의 차이뿐만 아니고 없음으로 인해 가지고 수확하는 게 훨씬 용이할 뿐만 아니고, 이렇게 여기 지금 현재 이 가지에, 요 가지에 순을 정상적으로 정품은 제대로 한 개를 뺏기 수확을 못한다 하더라도 그 옆에 두 개, 세 개 나는 같은 것도 수확을 할 수 있고, 옆에 있는 줄기 옆에서 하나씩 붙어 있는 것도 사실은 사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가지를 어차피 내년에 수확하고는 잘라내야 되니까. 그러니까 가지를 자르는데도 엄청나게 힘이 듭니다. 가시가 있음으로 인해서. 그리고 자른 가지를 치우지를 잘 못합니다. 그리고 금방 이게 뭐 일주일만 땅바닥에 내비두면, 한 달만 내비두면 가시가 없어져서 썩어서 마음대로 다닐 수 있으면 좀 좋은데 대단히 어렵습니다. 엄나무는. 그거는 하시는 분들이 알아서 그걸 하시면 되고, 제가 이제 오늘 저들 엄나무 캐는 거 이제 캐가 가서 이제 다시 이제 선별하는 겁니다. 여기 엄나무 뿌리, 예, 엄나무 캔 거 이제 묶어 가지고 이제 오늘 가져가서 오늘 캐면 다 캐고 나서는 이제 묶어 가지고 이제 큰 것은 큰 것대로, 작은 건 작은 것대로 그렇게 선별해서 판매를 하게 됩니다. 예, 엄나무 뿌리가 여기에 가시 없는 엄나무 만드는 방법은 씨로 해서도 안 되고, 씨도 없고 씨로 해서도 씨를 뿌리 가지고는 가시, 설사 가시 없는 엄나무에 씨를 받았다 할지라도 가시 있는 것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줄기는 삽목이 잘 안 되고 뿌리가 되는 거니까, 뿌리를 삽목하기 위해서는 뿌리를 잘라 가지고 잘 보관해 놨다가 내년 봄에 삽목을 하는 겁니다.
예. 이제 오늘 이 작업을 하고 이제 집에 가서 또 묶는 거, 선별해서 묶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울농원의 천상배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며칠 전에 캐온 엄나무, 예, 저들 지금 현재 이렇게 묶고 있는 중입니다. 예, 묶어 놓은 엄나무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다 묶어 가지고, 예, 정리해 놓은 겁니다. 예, 가시 없는 엄나무입니다. 그러니까 가시가 없으니까 이렇게 취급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취급하기 쉬운 게 이게 전부 다 앞으로 재배하고 할 때 수확하고 관리하고 관계되기 때문에, 예, 아주 엄청 차이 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가시 없는 게 가시 있는 거 하고 특별하게 가시가 있다 없다 차이는 있지만은 특별하게 뭐 맛이라든지 뭐 이파리 모양이라든지 이런 건 한 개도 차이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있는 나무 중에 가시 있는 나무 중에 한 가지가 한 개가 없어 가지고 그놈 없는 놈을 찾아 가지고 늘린 겁니다. 예, 10개씩 묶었습니다. 예, 이게 올해 봄에 2021년 봄에 여기 엄나무는 정식하는 방법이, 가시 없는 엄나무를 정식하는 방법이 뿌리를 삽목하는 겁니다. 뿌리를 꺾고지를 해가지고 1년 만에 가꾼 겁니다. 제가 유튜브에 많이 엄나무에 대해서 올려놨으니까, 예, 엄나무에 대해서 많이 올려놨으니까 그 엄나무의, 예, 자료는 한울농원 해가지고 엄나무 하시게 되면 제가 올려놓은 자료들도 많습니다. 예전에 저들도 가시 있는 엄나무를 판매를 했었습니다. 예전에. 그 후로는 제가 이제 가시 없는 것을 찾아 어째 구입 사서 구입 찾아가지고 계속 늘려서 지금 현재는 이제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지금도 유튜브 같은 데서는 가시 있는 것은 진짜고 오리지널이고 가시 없는 것은 완전히 가짜 비슷하게 가지고 막 몰아붙이는 분도 계시는데 전부 다 그거 그대로 다 안 믿으셔도 됩니다. 똑같은 나무입니다. 같은 나무에 이게 별종으로 해가지고 어디 가서 유전자 변형을 시킨 것도 아니고 뭐 원자력 발전소에서 원자력을 가지고 엑스레이 방사선 한 것도 아니고 있는 것 중에서 여러 나무 중에서 없는 거 찾아가지고 그놈을 계속 뿌리로 늘려서 늘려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지금까지 이 만드느라고 대량 생산해서 만드느라고는 최소한 개발 단계에서부터 지금까지는 10년도 넘어 걸렸습니다. 예, 여기 엄나무 지금 이제 작업하지 않은 엄나무입니다. 예, 오늘 작업하고 내일 작업하고 하면 아마 뭐 다 할 겁니다. 여기는 일부는 뿌리를 좀 자릅니다. 이래야지 또 내년 봄에 이 뿌리를 가지고 삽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엄나무 다시 묶어 놓은 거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예, 제가 올려드린 영상에도 가시 있는 것도 있고 가시 없는 것도, 가시 있는 것도 제가 농장에 가서 찍어가지고 올려드리기도 했었습니다. 지금 현재 예를 들어서 가시 없는 이 엄나무가 특별하게 예를 들어서 가시 있는 것하고 차이가 맛이라도 맛이에서 차이 나고 어디서 엄청나게 차이 나는 것 같으면 지금 저처럼 가시 없는 엄나무를 판매하는 분들은 전부 다 사기꾼이라는 얘기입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이 하실 적에는 엄나무 재배 안 하셔도 됩니다. 가시 있는 거 심으셔도 됩니다. 대신에 가시 있는 거 심으셨다가 나중에 몇 년 후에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만약에 캐낼 적에는 손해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지금 여기 가시 있는 그런 게 예를 들어서 앞으로 개량이 돼 가지고, 개량이 되는 게 아니고 사실은 선발해서 가시 없는 거 찾아서 늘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지금 현재 이렇게 엄나무는 이제 지금 가을에 심을 수 있습니다. 올해 지금 가을에, 올해 가을에 지금 이제 잎이 이제 떨어지기도 하고 해서 이제는 날이 선선하고 해가지고 겨울철이 됐으니까 이 땅 속에 축축한 상태로 겨울을 넘기게 되면 내 몸에 일찍 뿌리가 활착이 돼가지고 새순이 나오기 때문에 내년 봄에 늦게 심는 것보다는 지금 가을에 일찍 심는 게 좋고, 혹시 내년 봄에도 가능하면 땅만 녹아서 할 수 있으면 가능하면 빨리 심으셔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예, 나무가 잘 살고 죽고 하는 것 같은 경우는 전부 다 토양 속의 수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토양 속의 수분이 지금 현재 이렇게 11월 말 12월 달 이래 심게 되면 상당히 축축한 상태로, 온도가 낮기 때문에 축축한 상태로 겨울을 납니다. 물론 심을 때는 물을 충분히 주셔가지고 아주 토양 상태가 조금 건조하다 하더라도 축축한 상태로 만들어 주시게 되면, 예, 옷에는 기온이 낮기 때문에, 지온이나 기온이 낮기 때문에 오랫동안 겨울 내내 축축한 상태로 돼가지고, 예, 겨울 내내 또 땅이 꽁꽁 얼어가지고 항상 수분이 많은 상태로 겨울을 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내년 봄에 일찍 싹이 트는데, 만약에 내년 봄에 늦게 3월 중순, 하순, 4월 초순, 중순에 심으시게 되면 기온이 높아가지고 땅의 수분은 부족하고 기온이 높아가지고 땅의 수분이 부족한 상태로 오래되게 되면 나무가 잘 안 살기 때문에 생육이 굉장히 느리고 잘못하면 죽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엄나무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이제 이게 심을 때 물을 충분히 주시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요 심고 나서 엄나무는 수확을 하는 게 엄나무 지금 이제 가지 끝에서 새롭게 나는 순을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 가지가 많아야 되는 겁니다. 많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아무리 나무가 막 1m 되고 1m 20 됐다 하더라도 이 나무를 그대로 심게 되면 나무가 너무 높은 상태에서 가지가 나가지고 안 되고, 그리고 토양 수분이 나무가 겨울철 나면서 굉장히 수분이 부족한 상태로 나게 되면 어렵기 때문에 나무를 무조건 짧게 잘라셔야 됩니다. 짧게 자른 걸 말씀드리게 되면 요게 지금 나무 뿌리에서, 요 뿌리에서 한 최소한 한 20cm 정도에서는 20cm, 15cm, 20cm에서는 잘라셔 가지고 밑에 있는 가지에서 두 가지, 세 가지 새로 놔야 되는 겁니다.
뭐를 못하는 거 하는데 안 가가지고 조금씩 해난다고 하는 일은 못 피고.
요게 제가 요 한 가지, 한 나무 하나 가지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지금 이제 한 나무는 가지가 두 개고, 초에 날치에 가지가 두 개고, 지금 키가 한 개는 더 크고 한 개는 좀 작습니다. 그러더라도 제가 보니까 이거는 한 뭐 1m 20, 큰 건 1m 20, 1m 30 되는데, 이것을 이대로 심게 되면 가지가 설사 난다 하더라도 제일 꼭대기에서 나기 때문에 나무가 높아서 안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지를 잘라줘야 되는 겁니다. 요거를 심기 전에 잘라서 심어도 되지만은 심고 나서 잘라주시면 되는 겁니다. 요게 요 한 가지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요거를 지금 현재는 굉장히 큰데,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큰데 요 전지가위 가지고 이렇게 잘라줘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잘랐습니다. 이렇게 이게 원래 심겨져 있던 대로 심고, 원래 제가 지금 손집했는데 심겨진 대로 심고, 요 위에가 이렇게 한 뭐 15cm, 20cm 돼서 여기 자른 부위 밑에서 가지가 나서 요 지금 이제 두 가지인데, 요 두 가지에서 내년에 눈이 날 적에 여기 보이는 눈에서 요 왼쪽에서 눈에서 나야 되고 요 뒤에서도 나고 이래 가지고 최소한 한 가지에서 두 개씩 나면 내년에 네 가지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가지를 만들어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내년에 만약에 내년에 가지가 4개 된다 그러면 그 다음 연도에 또 네 가지를 또 다시 눈을 한 두 개 정도 남겨놓고 잘라 가지고 가지가 더 많이 날 수 있게끔 그걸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이거를 그냥 바깥에 있는 큰 나무처럼 다른 뭐 복숭아나 자두나 살구처럼 그래 길러시게 되면 나중에 수확할 수 있는 부위가 너무 높아져서 안 되는 겁니다. 예, 제가 늘 말씀드리는 같은 경우는 최소한 이 나무가 잘 크고 못 크고는 영양분이 많고 적고도 있을 수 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토양 수분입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왔을 적에 땅 속에 수분이 너무 많이 있어 가지고 오랫동안 배수가 잘 안 됐을 때는 뿌리가 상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뿌리가 상하든지 뿌리가 썩어버리면 나무가 죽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물 빠짐을 잘 되도록 하시는 게 맞습니다. 좋은 겁니다. 물 빠짐이 잘 되도록 하고, 그리고 토양 중에 항상 축축한 상태로 있다 그러면 이 뿌리가 땅 속으로 30cm, 40cm, 50cm, 1m, 2m 내려갈 수 있습니다. 1m, 2m 내려갔을 적에 만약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거기에서 물이 고이게 되면 뿌리가 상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는 배수가 항상 잘 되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무 키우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물 빠짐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기를 두둑을 만들어서 나무 심는 곳을 상당히 높이라. 그러면 물이 낮은 곳으로 흘러가서 낮은 곳에서 물이 줄줄 잘 빠지도록 하고, 나무 뿌리는 깊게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만들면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저들 가시 없는 엄나무 이거 묘목 지금 캐온 거 이제 저들이 지금 이제 판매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한번 앞으로 뭐를 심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제가 말씀드린 엄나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엄나무는 농약 안 쳐도 됩니다. 병이 없습니다. 그리고 내년 봄에 일찍 자라는 순을 수확하기 때문에 크게 뭐 노동력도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봄에 나오는 엄나무 순을 예를 들어서 200g, 300g씩 포장을 해서 앞으로 도매시장에 내가지고, 그럼 지금 현재는 엄나무 순이 없어서 지금 사실은 못 파는 겁니다. 시장을 못 만들었습니다. 왜? 생산을 안 했기 때문에. 다른 거는 전부 다 과잉 상태인데 엄나무는 다행히 아직까지 그렇게 많이 심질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직까지 상추나 깻잎이나 아니면 뭐 다른 농산물처럼 이 생산되는 시절에도 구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럼 전부 다 할 게 없다고 할 게 없다고 하면서 정말로 될 만한 거는 하나도 안 심고 생산을 못해서 시장을 못 만든 겁니다. 그래, 남들보다도 더 빨리 아니면 더 좋게 더 잘 만들어서 엄나무 가지고 저들은 수확을 해가지고 수익을 정말 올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엄나무를 권장하고 보급해 드리는 겁니다. 예, 오늘 저들 엄나무 보여드렸습니다. 엄나무 묘목이 필요하신 분은 저희 한울농원에 연락 주시면 상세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